안녕하세요. 짱쉬운 블로그 다행쌤입니다. 오늘은 블로그의 프로필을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자, 프로필 내 블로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프로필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요. 여기 프로필이 보이시나요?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 프로필이 나와요. 우린 지금 아직까지 프로필을 입력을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관리를 한번 들어가서 관리에 들어가시면 여기 프로필 정보라고 보이시죠? 거기를 클릭을 하시면 나의 프로필 기본 정보가 나와요. 이 기본 정보의 이름을 내가 비공개로 할 건지 전체 공개, 이후 공개, 서로 이후 공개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되니까요. 일단 성별도 이렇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전체 공개 개의치 않으면 상관없다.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성공적으로 반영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내 블로그로 다시 가셔서요. 자, 여기 프로필을 클릭을 하시면 아직 우리가 입력을 안 해놨어요. 그래서 저는 미리 이제 이렇게 입력을 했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런 프로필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행복나비 다행쌤인가 보다. 여기에 보면 나행복나비 다행쌤, 그리고 독서법 교육, 온라인 마케팅 교육, 블로그, 독서, 나행복, 콘텐츠, 코칭 이렇게 키워드를 이렇게 적어놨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 친구, 사람, 독서, 음악, 악기 연주하기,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거, 거짓말, 게으름, 한 입에 두말하기, 그 다음 내가 원하는 거, 사양이 아주 좋은 컴퓨터, 캠핑카, 전국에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제가 미리 적어놨어요. 그리고 그 외에 기타적인 부분은 이것도 이미지를 삽입을 하고, 안녕하세요. 다 함께 행복하자 다행쌤입니다. 독서를 좋아하고 가르쳐주는 것을 좋아하고 행복하자라며 함께 웃는 것을 좋아하는 50대가 가까운 다행쌤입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행복하게 다 함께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자, 이건 어떻게 만드냐면 새 프로필 만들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템플릿이 나와요. 여기에 I am, 나는 누구냐, 여기 제가 아까 적어놓은 그대로 이렇게 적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적으시고요. 사진은 여기 사진 올리기 클릭하시면 내 PC에 있는 사진을 여기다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또 글을 아까 적었었죠. 거기에 이렇게 사진을 누르시면 다시 사진도 하나 참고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쓰고 싶은 이야기, 안녕하세요, 인사말을 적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댓글은 나는 허용 안 할 거야, 허용할 거야, 상관없으면 허용, 허용 그런 거 안 할 거야 이러면 그냥 허용하지 않음 이라고 설정을 하셔가지고 여기 확인을 누르시면 프로필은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나의 프로필에, 나의 블로그에 와서 사람들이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하고 프로필을 눌렀을 때 이 글이 뜹니다. 그러면 야, 그렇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도 한번 프로필 설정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